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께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오늘 영상에서 제가 공개할 제품을 이미 판매하고 계시거나 혹은 판매하려고 준비 중이신 분들께는 경쟁자를 하나 더 얹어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너무 잘 팔리고 실제로 수익이 확실히 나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정말 놓치면 후회하실 거예요. 의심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제가 먼저 테스트해본 결과부터 공개할게요. 7월 18일부터 7월 24일까지 약 일주일 동안의 제 쿠팡 여러 계정 중 하나의 매출입니다. 광고비는 1,400만 원 썼고 광고 전환 매출은 6,300만 원, 그리고 전체 매출은 8천만 원이에요. 광고만 가지고 ROAS를 봐도 449%로 나쁘지 않은 수치이지만 광고비를 하나도 쓰지 않고 자연으로 발생한 매출이 추가로 1,700만 원이 있기 때문에 전체 ROAS는 약 570% 정도가 됩니다. 제가 뒤에서도 고마진 제품을 가져와서 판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테스트해본 것도 마진율이 40에서 50% 정도로 고마진에 해당하는 제품이었고요. 그로스 수수료까지 다 비용 처리한 뒤 마진율이 40% 정도라고 가정하면 8천만 원의 마진 중 마진은 3,200만 원이 되겠죠? 그리고 광고비를 1,400만 원을 썼으니까 제 수익은 1,800만 원이 됩니다. 7일 동안 1,800만 원의 수익을 낸 겁니다. 자, 여러분도 이렇게 하고 싶으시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런 키워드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잘 따라와 주세요. 먼저 실행하시는 분들은 더 빠르게 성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주변에 공유하지 마시고 혼자만 보셔서 시장을 빠르게 선점하시길 바랄게요. 자, 제가 거두절미하고 한 제품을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메이크업 브러쉬 세트인데 조회수가 최근 28일 동안 1만에서 2만 건 일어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1만에서 2만 번이 클릭이 됐다는 뜻입니다. 쿠팡 평균 구매 전환율이 3%대인데요. 그럼 계산을 해볼게요. 제일 보수적으로 잡아서 조회수 1만 건이라고 쳐도 얼마죠? 한 달에 300개가 판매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제품 가격이 16,800원이니까 얼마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상품 하나 소싱하시면 한 달에 500만 원을 벌 수 있는 겁니다. 더 재밌는 건 뭐냐, 리뷰가 77개밖에 없고요. 심지어 이 제품 중국 1688에서 원가 6.5위안, 즉 1950원 정도에 가져온 제품인데 이 정도 매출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런 상품이 2개면 1,000만 원, 3개면 1,500만 원인데 제가 이런 제품을 5분도 안 돼서 쉽게 찾았어요. 그런데 정말 이런 경쟁이 적고 시장성이 무궁무진한 키워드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이런 키워드들은 도대체 어떻게 찾는 거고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 하나하나 다 떠먹여 드릴게요. 일단 쿠팡에서 잘 팔리는, 그러면서도 수익까지 남는 꿀템을 찾는 조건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수요가 터지는 트렌드 찾기, 두 번째, 부피가 작은 제품 선정, 세 번째, 쿠팡에서 판매가 잘 되는지 체크하는 겁니다. 일단 첫 번째, 수요가 터지는 트렌드 찾는 것부터 해볼게요. 이 트렌드 제품을 찾는 방법은 제가 영상마다 말씀드린 방법이 있는데요. 묻고 따지지도 말고 여기 쿠팡 카테고리 홈으로 들어와 주십시오. 그런데 처음 쿠팡 카테고리로 소싱할 때 초보분들은 어떤 카테고리를 들어가야 되는지도 정말 질문을 많이 주시거든요. 근데 개인적인 제 생각에는 본인이 잘 아는 카테고리를 시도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이따가도 말씀을 드릴 건데 본인이 사용 안 해본 제품을 들어가면 그 제품의 장점이나 소구점 이런 걸 잘 모릅니다. 하려면 팔겠는데 그만큼 공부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본인이 익숙한 카테고리를 먼저 접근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지금 뷰티 쪽에서도 뷰티 도구 쪽으로 들어와 봤고요. 그 중에서도 아래와 같은 키워드를 찾았습니다. 헤어 볼륨, 괄사, 메이크업 브러쉬 세트, 속눈썹. 자, 이렇게 쿠팡에서 잘 팔리는 트렌드 아이템을 찾았으면 두 번째 깔때기를 통과하는지 체크해봐야겠죠? 이 제품들은 다행히 모두 부피가 작은 제품에 해당을 합니다. 제가 부피 작은 제품을 소싱해야 한다고 강조드리는 건 수수료랑 연관이 있는데요. 부피가 작으면 쿠팡 수수료 테이블에서 극소형, 소형으로 분류돼 수수료율이 확 낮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수료 면에서 이득을 보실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중국에서 사입 시 물류 비용에 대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쿠팡 로켓그로스에 입고를 할 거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될 수도 있지만 만약 판매자 배송을 하는 경우라면 재고 보관 면에서도 부피가 작은 제품이 압도적으로 유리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깔때기. 아까 뭐였죠? 쿠팡에서 판매가 잘 되는지 체크하는 절차가 남았습니다. 쿠팡 윙에 들어가서 보시면 여기 상품 관리, 상품 조회 수정 탭에 쿠팡 인기 상품 검색 메뉴가 있거든요. 옛날에는 쿠팡에서 이런 자료들을 안 줬어요. 예를 들어서 조회수가 몇인지 판매는 얼마나 되고 있는지 이런 게 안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쉽게 볼 수 있게끔 해놔서 우리는 이 데이터를 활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린 아까 찾은 제품들이 지금 쿠팡에서는 실제로 어느 정도 조회가 되고 있는지 살펴볼 건데요. 하나하나 볼게요. 괄사 같은 제품은 지금 보시면은 조회수가 4만 회에서 6만 회, 잘 나오는 건 무려 8만 회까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8만 회가 어느 정도의 수치냐면 일상생활에서 잘 사용하는 물티슈 있죠. 물티슈의 조회수를 한번 살펴볼게요. 그러면 지금 평균 조회수가 10만에서 20만 회 정도 나오고요. 물론 괄사보다는 훨씬 높은 40만 회까지도 나오지만 조금만 더 내려보면 6만에서 8만, 8만에서 10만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물티슈는 경쟁 강도가 어떨까요? 훨씬 더 강하겠죠. 상품평도 이런 식으로 괄사 키워드보다 현저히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괄사는 지금 보다시피 리뷰가 400개, 500개, 심지어는 100개, 200개짜리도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물티슈보다 경쟁 강도는 훨씬 낮지만 고객의 수요는 꾸준히 증가하는 노다지 키워드를 발견을 한 겁니다. 다른 제품들도 쭉쭉 볼까요? 뿌리 볼륨핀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조회수 1만, 2만에 넘어가면서 수요는 엄청 많은데도 불구하고 상품평은 100개, 200개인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쿠팡 인기 상품 검색 기능으로 소싱을 하면 보다 빠르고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소싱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중 한 제품을 저희가 사입을 한다고 치고 시뮬레이션을 돌려볼게요. 일단 조회수는 10,000회 이상인 제품 중 들어가셔야 하고요. 그 이유는 우리는 쿠팡에서 잘 팔리는 게 검증된 제품으로 사입을 해서 로켓그로스에 입고를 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때 막 조회수 2,000, 3,000밖에 안 되는 제품은 로켓그로스용으로는 부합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로켓그로스에 입고시킬 제품은 적어도 조회수 10,000회 이상인 제품으로 기준을 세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리뷰 100개에서 200개 사이인 제품을 필터링해서 그것만 보면 됩니다. 왜냐면 리뷰가 100개, 200개 이 정도로 그렇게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상단에 있다는 건 우리 초보들이 진입했을 때 돈을 벌기 아주 쉬운 키워드라는 뜻입니다. 제가 계속 강조드리죠. 수요는 많은데 경쟁 강도는 그리 높지 않은 제품으로 들어가야 후발주자들이 살아남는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리뷰도 그냥 몇 개가 달렸구나 해서 끝이 아니라 저는 한 번 더 들어가 봅니다.
왜냐면 모든 제품에는 단점이 존재하거든요. 쿠팡에서 제일 잘 팔렸던 제품도 한 번씩 리뷰를 눌러보시면 별점 1점, 2점짜리도 존재합니다. 이게 뭔 뜻이냐면 여기 달린 단점이 나의 장점이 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경쟁사 제품이 어떤 것들이 안 좋고 그래서 내가 제품을 소싱할 때 이 단점들을 어떻게 보완할 수 있는지, 더 나아가 이걸 어떻게 상세 페이지에 녹일 수 있는지 판단하는 데 꽤 정성을 쏟는 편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추려진 제품 중에서 저는 속눈썹 제품을 한번 사입을 해볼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제품이 평균 가격대도 보면 거의 16,000원에서 20,000원까지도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마진폭이 꽤 큽니다. 제가 보통 판매가가 10,000원이거나 그 이상의 제품을 소싱하라고 추천드리는 이유는 요새 광고 단가가 비싸졌기 때문에 실제로 판매가가 좀 있는 제품을 해야 우리가 광고를 돌렸을 때 넉넉하게 마진을 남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10,000원 이상의 시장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걸 들어가는 편이고요. 그 전에 이 제품을 중국에서 사입을 할 건데 1688의 동일한 제품을 보기 위해서는 확장 프로그램 설치가 필요합니다. 구글 가셔서 1688 구매 도우미 플러그인 검색하신 뒤 확장 프로그램 추가해주시면 저처럼 이런 식으로 돋보기 아이콘이 생겨요. 딱 클릭하면 이거랑 똑같은 제품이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 가격이 보시다시피 5위안에서 6위안 정도에 나와 있고요. 여기에 300원을 곱해주면 원가가 나옵니다. 300원을 곱한 이유는 저희가 통관비, 관세, 부가세를 넉넉 잡아 300원을 곱해주는 것이고요. 그러면 우리가 넉넉하게 7위안이다. 그러면 2,100원에 들여올 수 있는 거예요. 단 중국에서 사입해서 저희가 가져오는 가격이 내려갔다고 해서 판매하는 가격을 여러분들이 내릴 필요는 없어요. 이미 9,900원에서 15,000원대로 시장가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굳이 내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선심 쓸 필요 없어요. 사실 쿠팡은 여러분의 판매가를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물건이 팔려서 쿠팡에게 수수료를 갖다 주냐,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직접 만든 로켓그로스 마진 계산기를 이용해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쿠팡에서 팔리고 있는 경쟁사의 제품 5개의 평균값인 12,698원이 판매가로 자동 설정이 되고요. 중국 원가는 아까 찾은 대로 7위안으로 적어줄게요. 그리고 로켓그로스 수수료는 극소형에 들어갈 것 같은데 3,000원으로 해주고 쿠팡 수수료는 10.8%로 적어주겠습니다. 그러면 마진율이 43%, 하나 팔 때마다 5,463원을 벌어갈 수 있는 제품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돌아와서 이 속눈썹 제품들 같은 경우엔 지금 한 달 조회수 볼륨이 어떻게 돼요? 평균 4만 회라고 가정했을 때 전환율 3%로 계산하면 한 달에 1,200개가 팔리는 제품이라는 뜻이고, 우리는 딱 그 반만 판다고 가정하면 한 달에 600개가 팔리는 겁니다. 그러면 어때요? 하나 팔 때 마진이 5,463원이면 한 달이면 300만 원 넘게 이 제품 하나로 벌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광고비 20%를 잡는다고 해도 65만 원을 빼고 나면 230만 원 정도는 넉넉하게 여러분들이 버실 수가 있습니다. 부업으로 소소하게 200에서 300만 원 정도 순수익으로 벌어도 괜찮지 않을까요? 물론 저처럼 작정하고 그로스에 집중하면 일주일에 1,800만 원의 순수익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여러분들도 더 이상은 주저하지 말고 기회의 땅 쿠팡에서 제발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판매가가 12,000원대인 제품으로 계산한 거였지만 여러분들이 판매 단가가 높은 제품을 진행할수록 매출액은 더 커지게 될 거고요.
중요한 건 이렇게 경쟁은 적고 앞으로 시장성까지 기대되는 제품들은 아직도 정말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품들은 먼저 판매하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저는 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의 댓글을 아직도 하나하나 꼼꼼하게 읽어보는데요. 도움이 된다, 감사하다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의 댓글을 보면 너무 힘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를 통해서도 앞으로 이렇게 그로스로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알려드릴 거예요. 그치만 이 중에서도 좀 더 빠르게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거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제가 쿠팡 그로스에 관련된 모든 내용을 담은 PDF를 몇 달에 걸쳐 제작하게 된 거고요. 진짜 장담하건대 시중 어떤 PDF들보다도 상세하고 자세하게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작성했기 때문에 도움이 되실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다른 수강생분들께서 성과를 내고 있다는 후기들이 이걸 증명하기도 하고요. 그러니 영상만 보고 따라하는 게 조금 답답하거나 좀 더 시간을 투자해서 공격적으로 그로스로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통해 PDF를 구매해 보시는 것도 시간이라는 기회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경쟁이 적고 시장성이 큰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 로켓그로스에 더욱 매진할 겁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제 영상에 1688 사입은 대체 어떻게 하는 건가요? 질문 주시고 계신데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중국에서 사입하는 방법과 유의사항들까지 한번 정리해서 올려보겠습니다. 구독 누르고 기다리시면 영상 나오자마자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